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의 돈봉투 의혹과 송영길, 이재명 관계는 없었을까 하는 걸 알아보겠습니다. 민주당 돈봉투 의혹의 핵심 당사자로 지목된 송영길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24일 오후 귀국함에 따라 민주당 돈봉투 의혹에 대한 검찰의 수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공항에서 기자들이 돈봉투 의혹에 대해 물어보자 송 전 대표는 제가 모르는 상황이 많지만 저로 인해 빚어진 사건이기 때문에 제가 책임을 지겠다고 했던 만큼 제가 앞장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검찰은 주변 사람 돌리지 말고 오늘이라도 소환했으면 좋겠다며 제가 뭘 도피하기 위해서 파리로 간 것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귀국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인천공항 입국장 앞에는 송 전 대표 측 지지자와 반대자 200여 명이 엉켜 혼잡했습니다. 일부 지지자들은 꽃다발을 들고 있었고 그가 입국장으로 들어오자 송영길은 청렴하다, 송영길 파이팅, 김건희를 특검하라 하고 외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개딸 등이 고성을 지르면서 송 전 대표의 말은 들리지도 않았습니다. 일부 송영길 측 지지자들은 기사가 편파적이다, 누가 개딸이냐, 개딸이라는 표현을 쓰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보수 유튜버 등은 송영길을 구속하라며 맞섰습니다. 일부는 공항을 떠나는 송 전 대표에게 따라붙다가 공항 측의 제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혼란한 틈에서도 송 전 대표는 웃음 띤 얼굴로 인사들을 나누며 무슨 큰 일을 하고 금이 환향하는 사람처럼 떳떳하고 꿋꿋한 자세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검찰은 2021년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윤관석, 이성만 의원, 강래구 씨 등 당시 송영길 당대표 후보의 캠프 관계자 9명이 현금 9,400만 원을 현역 의원 등 40여 명에게 전달했다는 의혹에 대해 수사하고 있습니다. 법조계 소식통에 따르면 검찰은 송영길 전 대표의 캠프에서 음성적으로 이루어졌다는 돈 봉투 살포 의혹에 대한 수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그 의혹에 연루된 이들은 더불어민주당 현역 국회의원만 최소 10여 명에서 20여 명이나 거론되고 있고 지역 정가 인사들 수십 명도 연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현역 의원들에게 전달할 자금 6천만 원, 캠프 지역 상황실장, 지역본부장 등 정치권 관련 인사들에게 자금 2천만 원을 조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 강래구 전 한국수자원공사 감사에 대해 검찰은 구속영장을 청구했으나 법원은 도주 우려가 불분명하다며 영장을 기각 처리한 상태입니다. 강래구 전 감사 외에 의혹에 연루된 현역 민주당 의원 중 한 명은 자금을 교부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는 윤관석 민주당 의원과 공모 혐의 의혹에 휩싸인 이성만 민주당 의원은 검찰 수사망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1년 전당대회를 앞두고 돈 봉투를 받았다는 민주당 국회의원 20명 명단이 요즘 온라인에 떠돌고 있는 것과 관련해 재미있는 분석도 나돌고 있습니다. 장예찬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은 그들에 대한 이재명 당대표의 징계 등 후속 조치 가능성 여부를 다음과 같이 분석 전망했습니다. 이재명은 징계 등 후속 조치를 할 수 없다 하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장예찬은 페이스북을 통해 이재명 대표가 돈 봉투를 받은 민주당 국회의원 20명을 출당시키거나 징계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신의 체포 동의안이 통과될까 봐 벌벌 떠는 처지인데 어떻게 20명을 밀어내겠느냐는 겁니다. 국회의원 체포동의안이 국회 과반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몰표로 부결된 상황을 지적하면서 민주당 소속 의원 수 자체를 줄이는 선택을 이재명 대표가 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장 최고위원은 이 대표로서는 징계받은 20명이 2차 체포동의안을 가결할 것이 두려울 것이다. 출당이나 징계는 고사하고 공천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돈봉투 명단에 오르내린 민주당 의원들이 순순히 불출마하거나 컷오프를 수용할 리도 없다는 이 해석입니다. 공천 불출마 요구 또는 컷오프 기미가 보인다면 온갖 혐의로 얼룩진 이재명은 되고 왜 우리는 안 되느냐고 들고 일어날 것이 뻔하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재명은 마법의 6글자가 민주당 국회의원들의 방탄 면죄부라고 강조했습니다. 방탄 기조가 이재명에 대해서만 적용되던 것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스스로에게, 즉 당 전체로 확산될 수 있다는 해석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송영길 전 대표와 이재명 현 대표의 연결고리도 꼽았습니다. 성남시가 연결고리라는 겁니다. 송영길 전 대표의 박영수 보좌관은 성남시청에서 정진상, 배소현과 함께 행정지원과에서 근무했습니다. 그러니까 돈봉투는 송영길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재명의 문제입니다. 이재명의 성남시청 행정지원과 그곳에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돈봉투와 대장동 자금으로 농락한 사건이라고 이번 의혹을 규정하는 것입니다. 송영길이 자신은 알지도 못했으며 전혀 나와는 관계없는 일이라고 딱 잡아떼고 있는 돈봉투 의혹을 계속 깊이 파고 정밀 수사를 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나오는 게 아닐까 하고 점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송영길이 씨만 뿌리면 확실한 수확을 거두는 텃밭, 계양을을 이재명에게 선뜻 물려주고 서울시장에 출마했던 진짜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을까? 송영길과 이재명 사이의 연결고리는 전혀 없었을까? 매우 타산적이고 치밀한 송영길이 그런 식으로 자기의 정치 생명을 걸고 결단을 내렸던 진짜 이유를 아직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정근이 정치권을 비롯한 다양한 접선 과정에서 생성된 3만여 개의 전화통화 녹음 파일까지 확보한 검찰, 그 검찰의 정밀수사 결과에 따라 정치권 판세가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